네하 데이입니다. 요즘 다이애나 영상을 많이 올리는 데이인데요. 다이애나가 너무 쌉싸기라 계속 올리게 되는군요. 이제 새 시즌도 오고 하니 더 다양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만약 다이애나를 안 해봤다? 그러면 한 번쯤은 꼭 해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할 겁니다. 원래 다이애나는 미드가 제일 좋긴 한데 저는 top 정글도 상황이 좋다면 강추합니다. 여기서 잠깐, 상황이 좋다는 게 뭘까요? 다이애나는 암살자에 가까운 캐릭입니다. 물몸에게 강하고 탱커에게 약하죠. 야스오나 피오라 이런 챔프에게는 살짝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요. 적팀이 top 문도, 정글 세주, 미드 갈리오, 서포 알리 이런 조합인데 다이애나가 1tier라고? 다이애나 해야지 대헷 하면서 다이애나를 하면 5인궁을 해도 한타가 큰 의미가 없을 거예요. 말도 안 된다고! 자, 우리 상대는 이렐, 정복자와 시너지가 좋으며 은근 강한 친구죠. 이렐이 1렙에 무조건 싸움을 걸 겁니다. 보통 다리나 볼베가 아니라면 끝까지 싸우면 이렐이 이기거든요. 근데 다이애나는 점화도 있고 3타 패시브도 있어서 맞다이에 은근 강해요. 쫄지 말고 싸우면 정복자도 터지면서 이깁니다. 보통 이렐이 무조건 죽여왔기에 당황하며 죽는 이렐이죠. 바로 텔을 타니 한 번 더 죽여줄까요? 이득 보면 그냥 빠집시다. 깝치지 말고. 근데 괜찮아요. 1kill씩 먹으면 다이애나가 아직 이깁니다. 제가 무서운 건 적 정글의 갱이죠. 이건 누가 봐도 역갱 각이기에 도움을 요청합시다.
좆까.
바위게까지 먹게 해줬더니 자크가 배신을 때리네요. 야, 리신 top에 산다. 모습도 보였잖아. 빨리 와.
좆까.
이래서 제가 티어를 올리려면 듀오를 하라고 추천하는 겁니다. 이번엔 저의 견문색 패기로 피했지만 아까 왔으면 더블 킬을 먹었겠죠. 늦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오라고 합시다. 어그로는 완벽했고 무조건 더블 킬이죠. 아니 점프를 왜 그렇게, 아니 Q를 왜 거기다 써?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채팅으로 정글 차이를 한 97번 정도 치고 싶었지만 참읍시다. 와, 스킬을 하나도 못 맞출 줄은 진짜 상상도 못함. 이렐이 kill을 너무 먹었기에 아까처럼 까불면 반대로 죽을 수 있습니다. 자크는 top을 터트리고 밑으로 도망을 간 상태죠. 혼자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일단은 Q 견제로 딜을 조금씩 넣어줍시다. 3kill을 먹은 이렐이라도 다이애나가 점화라 순간 kill각을 볼 수가 있어요. 확실히 3kill 먹은 이렐이라 아까보다는 빡시죠.
아직 한 발 남았다.
와, 현상금 600원 먹어버렸다. 그래도 이렐은 이걸로 3kill 먹고 솔kill 따인 이렐리아가 돼버렸죠. 만약 이렐이 kill을 안 먹었다면 편하게 솔kill을 땄겠죠. 3kill 먹은 이렐도 죽이는 다이애나, 당신은 도덕책. 이렐은 아직도 자기가 강한 줄 압니다. 다이애나는 탱커에게 약한 거지 반반만 가도 아주 강합니다. 아까 double kill 먹어서 좋다고 하던 이렐은 없고 도망가기 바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하지만 대시브 발동하죠. 우리 팀 터지고 bottom 듀오 올라오는. 지금 템이 극딜이 아니기에 원콤이 힘드니 때를 기다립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상금을 챙깁시다. CS 먹는 ASMR. 와, 이거 말하면서 내 현타 왔다, 현타. 라인전이 끝나면 해야 할 일은 암살입니다. 지금처럼 잘 크면 막 써도 죽이지만 보통 콤보는 Q, E, W, R, E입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이니시로도 좋아요. 망한 팀원들도 같이 크고 있죠. 제가 다이애나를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는 철거가 진짜 좋아요. 만약에 리치베인 가면 포탑이 녹습니다. 팀운이 안 좋아도 운영을 할 수 있는 챔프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통 암살자나 split champ는 한타가 구데기라는 인식이 있는데 다이애나는 은근 좋음. 거의 혼자 4대1 해버렸쥬.
저는 배치도 아마 다이애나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한타도 적들이 다이애나 보느라 정신없죠. 그리고 은근 단단함. 결국 다이애나의 하드 캐리로 게임은 끝납니다. 딜량 1위의 명예도 받아버렸죠.